피콜로 대마왕의 지구정복 실패 후 5년, 어릴 적 자신의 존재에 대한 기억을 잃은 손오공 앞에 라데츠가 등장하고, 한때는 적이었지만 라데츠의 강력함에 피콜로 대마왕과 한팀이 된 손오공은 라데츠를 쓰러뜨리게 됩니다. 이때 손오공도 같이 죽게 되는데, 라데츠에게 손오공은 소원을 들어주는 드래곤볼로 살릴 수 있다 말하게 되고, 라데츠의 스카우트를 통해 이 사실은 또 다른 사이어인 베지터 일행에게 알려지게 됩니다. 베지터 일행이 지구에 오기까지 남은 시간은 1년. 그 사이 손오공은 육체와 함께 저승을 통해 계양계로 가서 훈련을 받고, 지구에선 피콜로와 손오공 아들 손오반이 같이 수련합니다. 지구의 신은 크리링, 천진반, 차오즈, 야지로베, 그리고 영원히 고통받게 되는 야무치를 데리고 수련을 시작합니다. 1년 후 베지터와 네퍼는 지구로 오게 되고, 계양의 착각으로 늦게 오게 되는 손오공이 오기 전 피콜로 일행은 베지터 일행과 싸우게 되고, 여기서 야무치, 천진반, 차오즈, 피콜로가 죽게 됩니다. 손오공이 뒤늦게 와서 네퍼를 발라버리고 사이어인의 왕자 베지터와 싸우게 되는데, 하급 전사라 깔보던 베지터는 생각보다 쥐어 터지게 되고, 이에 인공달을 만들어 오자루 베지터가 되어 싸우게 됩니다. 이 이야기의 주인공인 오늘 소개할 피규어는 메가하우스 드래곤볼 캡슐 네오 중 베지터에 관한 피규어이며, 처음 베지터가 손오공과 싸우기 전 하찮다는 표정의 베지터와 오자루로 변한 후 싸우는 모습의 오자루 베지터와 손오공입니다. 이 작품은 미니 레진이라는 별명이 붙을 만큼 작은 사이즈임에도 입체적인 표현과 디오라마가 함께 있을 정도로 매우 훌륭한 시리즈입니다. 현재 당연하게도 단종된 제품이고 드래곤볼 오리지널과 드래곤볼 Z의 명장면들을 표현한 작품이 많다 보니 일본 옥션에서 경매가 떴을 때 많은 사람들이 몰리며 가격이 적게는 2만원에서 많게는 50만원 상당의 제품이 있을 정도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그 정도의 프리미엄은 붙진 않은 제품이지만 드래곤볼 캡슐 네오의 맛을 조금이라도 보여드리고 싶어 준비했습니다. 크기는 약 3cm 정도인데 첫 번째 훗니가 베지터는 보시는 바와 같이 표정이 살아있으며 바닥의 디오라마도 잘 구현되어 있습니다. 여담으로 제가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이때 당시만 해도 색을 직접 칠하는 방식으로 제품이 생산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같은 제품이라도 색이 미묘하게 차이가 나는 제품이 있다고 합니다. 최근에도 메가하우스에서 드래곤볼 슈퍼 드라캠 리 제품이 나오긴 했지만 비교샷을 보시다시피 재질과 색상의 차이가 분명합니다. 물론 좋은 시리즈의 부활은 환영하나 기존 방식을 따르지 않는 점은 매우 아쉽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오자루 베지터와 오공의 전투를 다룬 작품인데 전시하실 땐 꼭 이 방향으로 전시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어쩔 수 없게 워낙 작은 사이즈에 모든 걸 표현하다 보니 간혹 이런 제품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때문에 가격 차이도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나중에 캡슐 시리즈 순서와 종류 등은 따로 시간을 마련할 예정이오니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의 간단한 정보입니다. 다음은 이 피규어에 대한 개인 점수입니다. 자, 그럼 나눔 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남긴 포에버 드래곤볼 카페 게시글 주소에 댓글로 나눔 신청한다고 남겨주시면 한 명을 추첨하여 보내드리겠습니다. 기간은 23년 7월 1일부터 23년 7월 8일 자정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고 다양한 제품을 얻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